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랜만이에요. 제가 숏폼은 간간히 찍어 올리고 있었는데 요즘 계속 이렇게 공간 대여를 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롱폼 찍기가 어렵더라고요. 간단하게 짧게 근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몇 달째 지금 집을 보러 다니고 있고 아직 구하지 못해서 이렇게 또 공간 대여를 했겠죠? 얼른 집을 구해서 다시 영상 공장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그런 와중에 웨이크메이크에서 제품을 이렇게 다 많이 보내주셨어요. 또 올영 기간이고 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사용해보면서 어떤 제품을 사면 좋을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 이거 진짜 궁금했었거든요. 웨이크메이크 워터 글로우 코팅밤. 제가 웨메 베이스들은 다 잘 맞았어가지고 영상에서도 몇 번 추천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코팅밤, 뭐 솔직히 좋아하는 제형은 아닌데 들고 다니는 파데라고 해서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촬영 전에 이제 테스트 겸 사용을 해봤는데 완성도 높은 메이크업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이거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일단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중에서 원래 같았으면 이 호를 썼을 텐데 요즘은 좀 화사하게 메이크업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 호를 쓰도록 할게요. 지금 이런 브러쉬를 같이 주거든요. 들고 다니는 파데라고 했었잖아요. 이 브러쉬도 가지고 다니기 좋게끔 최소한의 부피에다가 이렇게 뚜껑까지 있어서 같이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골고루 묻혀가지고 코덕분들 이렇게 많이 바르시더라고요. 이렇게 넓적한 브러쉬라 전체적으로 막 펴바르기보다는 여기 내장된 퍼프로 두드려서 그대로 밀착시켜줍니다. 이렇게 전, 후. 밤 타입하면 되게 무겁고 텁텁할 것 같잖아요. 실제로 살짝 두께감 있게 발리는 편이긴 한데 생각보다 피부가 되게 가볍고 편해요. 또 촉촉해가지고 이런 살짝 물광같이 이렇게 겉에 광이 돌거든요. 이거 덕분인지 텁텁해 보인다는 느낌은 없어요. 이제 다가올 가을이나 겨울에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멀티 컬러 파우더. 세 컬러로 나눠져 있어서 사용할 때마다 혼합해서 사용하는 파우더예요. 일반 하얀색이나 스킨 컬러 파우더보다 확실히 좀 컬러 correcting 효과도 살짝 있고 생기 있게 원래 피부톤이랑 좀 더 조화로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팩트가 아닌 파우더 타입이잖아요. 유분 잡아주기 정말 좋거든요. 근데 파우더의 단점이라고 하면 수정용으로 가지고 다니기 어렵죠. 근데 이건 이렇게 거울도 내장돼 있고 이런 중간 덮개가 있어요. 파우더를 덜어 쓰는 용도로도 쓰지만 퍼프를 넣고 중간 덮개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구멍을 막는 건 아니기 때문에 험하게 다루면 난리가 날 수 있어요. 평평하게 수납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 브러쉬도 웨이크메이크 제품이에요. 홀롱홀롱한 거 보이시죠? 넙떡해가지고 이렇게 얹어주기 되게 좋아요. 이렇게 차이 보이시죠? 그리고 이마까지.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쉐딩이랑 눈썹까지 그리고 왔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색조를 사용해볼 건데 색조 중에서 가장 궁금했던 이 팔레트! 그냥 아이 팔레트가 아니라 아이부터 블러셔, 하이라이터까지. 그리고 요즘은 블러셔로 막 눈에도 하고 코끝이랑 입술, 턱끝까지 해주잖아요. 여기 제형이 진짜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어디든 활용하기 좋은 멀티 팔레트입니다. 근데 확실히 요즘 밤 타입이 핫하긴 핫한가 봐요. 글리터 두 개에 젤리 매트 두 컬러, 매트 밤, 글로우 밤, 밤 타입이 많이 보여요. 제가 원래라면 이 라벤더 플레저 컬러를 썼을 텐데 손목 발색 미리 찍어봤을 때 이게 진짜 너무 예뻤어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쉬어 멀티 팔레트 레이지 로즈 컬러. 요거 매트 베이스 컬러. 이렇게 누르면 폭폭 들어가는 지점토 같은 제형이에요. 콧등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그리고 매트 미디움. 이것도 이런 지점토 제형이에요. 이거를 중앙 위주로만 살짝씩 올려줘요. 그리고 매트 밤 이렇게 손에 닿으면 melting 되는데 이런 크리미한 제형이 펴바르면 매트하게 마무리돼요. 오, 요거로 블러셔도 예뻤겠다. 저는 요거를 눈에 발라줄 거예요. 색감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오늘 컬러를 최대한 많이 쓰고 싶어서 여기 글로우 밤까지 크림 블러셔의 정석 같은 느낌? 이렇게 이거를 너무 넓게는 안 쓰고 광대 부분에만 살짝 맑은 느낌을 줄게요. 속광 느낌으로. 여기에 글리터까지 사용해서 이 팔레트 하나만으로 좀 맑은 수채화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도 좋은데 저는 음영을 좀 주고 싶어가지고 이 팔레트까지 써볼게요. 사실 웨메하면 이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잖아요. 시즌마다 또 어떤 컬러가 나올지 기대하게 만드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두 컬러 출시됐어요. 봐도 가을가을하죠? 저는 이 중에서 이십일 호 폴 인 피그 블러링 컬러 사용해볼게요. 여기에 많은 컬러를 사용할 건 아니고 여기 음영 컬러들 이거 먼저 써볼게요. 이렇게 눈 앞부터 여기 쌍꺼풀 라인을 싹 훑어줬어요. 이렇게 눈 앞머리부터 여기 쌍꺼풀 라인까지 가볍게 싹 훑어줍니다. 그리고 눈 아래에는 좀 더 넓게, 그다음 요거 눈 앞이랑 끝쪽으로만 이렇게 눈 앞이랑 끝쪽으로만 이렇게 음영만 주고 다시 멀티 팔레트로 돌아와가지고 글리터 줄게요. 보이려나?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쉬머 글리터. 보이시나요? 어, 이제 립을 발라야 되는데 이번 웨메 신상 립이 엄청 많아요. 다 하나하나 발라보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시간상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웨이크메이크 쉬어 블러링 매트 스틱 이거 케이스부터 넘예. 블러링 매트 스틱답게 이렇게 매트한 질감이랑 뽀얀 배경에 컬러가 퍼지는 이 느낌 너무 이쁘고요. 컬러들도 전체적으로 뽀얗고 소프트한 색감인데 뭔가 발색이 짱짱하기보다는 반투명한 맑은 느낌이에요. 저는 이 중에서 칠 호 Somewhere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거 발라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다크하면서 쿨한 말린 장미 컬러예요. 그리고 보면 살짝 꾸덕하게 어, 크리미하게 발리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펴바르면 보송하면서 이렇게 반투명하게 뽀얗게 blurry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어, 이렇게 살짝 번지듯이 발랐을 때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입술 관리를 하나도 안 하고 와가지고 걱정을 좀 했었는데 각질 부각이나 뭉치게 발리는 거 전혀 없고 되게 고르게 발리는? 그리고 사용감도 엄청 가벼워요. 다 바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가을 분위기 내기 좋을 것 같아요. 컬러 너무너무 예쁘네요. 여기서 아쉬우니까 또 신상 중에 추천드릴 만한 것 좀 보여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 듀이 젤 맥시 글로스. 이거는 이번 신상 컬러 다 예쁘거든요. 발레 핑크, 베일드 뮤즈, 세틀드 로즈 요게 미쳤어요. 너무나 gorgeous한 가을 언니 느낌. 뭐 이건 여쿨라라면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고 이렇게 두 개는 top coat처럼 얇게 얹어서 무드 체인저로 살짝 분위기 내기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컬러 개인적으로 너무 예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요즘 어, 이사 이슈로 영상, 롱폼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또 이쁜 공간에서 영상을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또 코로나 요즘 제일 유행이라고 하니까 모두 건강 조심하시면서 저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